안녕하세요. 이프로TV의 이프로입니다. 백조기 낚시 가셔서 백조기 재미있는 낚시 하고 계신가요? 한여름 뜨거운 태양볕에서 손맛을 즐길 수 있는 낚시, 바로 백조기 낚시죠. 오늘 설명드릴 채비는 바로 백조기 전용 2단 채비에 대해서 이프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프로 쇼핑몰 채널에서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내용은 여러분들이 채비를 구매하시면 채비 총 합의 10%를 더 이프로가 서비스로 챙겨 드릴 거예요. 이를테면 15개 주문하시면 1개, 20개를 주문하시면 2개, 백조기 채비뿐만 아니라 곧 다가올 갑오징어 주꾸미 낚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 문어 채비, 이렇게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채비 담아서 주문을 해서 총 합이 50개다 그러면 5개를 이프로가 여러분들이 필요로 할 것 같은 그 채비를 챙겨서 서비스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 기회에 채비를 구매하면서 2개, 3개라도 챙겨서 받으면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이익인 거죠. 나만의 비밀병기 채비 하나 정도는 가지고 계시죠? 아무 채비나 대충 사용하는 게 아니고 어종에 맞는 전용 채비를 사용하여 나한테 조금 더 유리한 조건에서 낚시를 하게 되면 그만큼 재미있는 낚시를 하실 수가 있어요. 나만의 비밀병기 채비 만드실 분들은 이프로 쇼핑몰 채널 가셔서 천천히 구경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제목 끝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어요. 거기 안에 이프로가 바로 갈 수 있도록 링크해서 올려드리고요. 네이버 검색에 명품 수제 채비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프로 네이버 쇼핑몰 채널 나옵니다. 거기 가셔서 천천히 보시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백조기 낚시 가시면서 편대채비나 묶음줄 채비, 복잡한 채비 가지고 가셔서 낚시 많이 하시죠? 복잡한 채비는 흔들리는 배 위에서 채비를 새로 할 경우에 가지줄이 엉켜 있기 때문에 풀기 바빠요. 그래서 채비의 중요한 점은 빠르게 할 수 있는 채비, 간결하고 깔끔한 채비, 사용하기 편리한 채비, 요런 채비가 아주 좋은 거죠. 이프로 쇼핑몰에서 백조기 전용 2단 채비를 구매하시면 이런 식으로 하나씩 개별 지퍼백에다가 포장을 해 드릴 거예요. 아주 깔끔하죠, 여러분? 깔끔한 채비가 바로 이프로 백조기 전용 2단 채비라는 거예요. 지퍼백 겉에 보시면 스테이플러가 있습니다. 스테이플러를 제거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두 개만 제거해 주시고 위쪽에 살짝 열어서 바늘이 달려 있으니까 손 안 찔리도록 주의하시고요. 살짝 꺼내주시면, 자 보세요. 꺼내자마자 놔도 채비가 흐트러지지가 않죠. 그리고 가지줄끼리 막 엉켜 있지가 않고요. 지퍼백에서 꺼내자마자 채비가 엉키지 않고 채비 형태로 그대로 있다는 거, 이게 아주 큰 장점이죠. 백조기 채비나 묶음추 채비, 편대 채비 보시면 채비를 꺼내면 엉켜 있어서 풀기 바쁘죠. 그러나 이프로 채비는 지퍼백에서 꺼내도 바로 채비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채비하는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어요. 바늘은 적당한 사이즈 크기로 이프로가 사용을 해서 제작을 해 드릴 거예요. 일단 채비 안에서 핀두레를 먼저 찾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핀두레 모르시는 분들 계시죠? 사진 한 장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이 핀두레예요. 아셨죠? 핀두레를 찾아가지고 봉돌을 먼저 끼우시는 거예요. 봉돌을 하나 끼우면 끝났습니다. 채비 구조는 구슬 위쪽에 보면 맨두레에는 원줄을 묶어서 사용을 하시면 이제 채비 준비는 거의 끝났죠. 여러분들이 준비해온 지렁이나 오징어 바늘에다가 끼워서 바로 내려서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기성채비처럼 여러가지 재료가 붙어있지 않고 너덜너덜하게 사용하지 않는 아주 퀄리티가 높고 깔끔한 간결한 채비가 바로 이프로 백조기 전용 채비예요. 이프로 모든 채비는 공장에서 찝거나 부업으로 줘서 제작해서 이프로가 판매하는 그런 채비가 아니에요. 이프로가 한 땀 한 땀 어복을 담아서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는 채비예요. 이프로 채비가 왜 간결하고 깔끔한지, 구조가 간단한지는 여러분들이 2단 채비를 가지줄에서부터 하나하나씩 다 풀어보시면 하나의 라인으로 되어 있는 일체형 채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가지줄을 하나 더 연결해서 사용하는 그런 복잡한 채비가 아니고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는 일체형 채비이기 때문에 지퍼백에서 꺼내도 채비가 흐트러지지 않는 걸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프로 채비뿐만 아니라 다른 채비를 선택을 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채비가 깔끔하고 구조가 간단한, 빠르게 할 수 있는 채비, 이런 채비를 선택을 하시되 그런 채비가 없다 하시면 이프로 백조기 전용 채비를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아주 간단하죠? 이프로 백조기 전용 2단 채비 숨겨져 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뽕돌 단차와 가지줄의 길이는 다 이프로가 계산을 해서 제작을 한 채비예요. 위쪽 가지줄과 아래쪽 가지줄이 낚시를 하다가 서로 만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늘이 서로 만나서 물속에서 엉켜있는 그런 경우가 종종 발생할 거예요. 아랫바늘과 위쪽 바늘은 서로 만날 수 없는 확률을 최대한 줄여야 돼요. 그래야 1단과 2단을 적절하게 같이 낚시를 하면서 한 번에 두 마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백조기 찬스를 노릴 수가 있는 거죠. 이프로 백조기 2단 채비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그런 숨은 비밀이 담겨져 있다는 거, 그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누구나 초보자, 입문하시는 분들, 여성분들, 어린이들도 쉽게 채비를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채비, 이프로 백조기 전용 2단 채비 구조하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렸어요. 전국의 모든 조사님들이 이프로 채비를 아실 때까지 이프로TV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이프로TV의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